무역은 사실 워테일즈 게임 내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쉬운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용병단 숫자에 따라서 현상금 사냥이나 혹은 상인들을 털어서 용병단 유지도 가능하지만, 그러면 전투가 계속 지속된다는 점에 있어서 전투 피로도가 생기고요. 일단은 무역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바로 무역품이 몇 시간마다 재고가 충전이 되는지 그걸 알아야겠죠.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물건을 다 사고요.
Heretics and this cursed county.
지금 데이 22에 4시간이죠. 이걸 1시간마다 들어와서 체크를 할 거예요. 1시간, 지금 23시간이 지났습니다. 체크해보면은
This crook has been screaming.
없죠. 24시간
This crook has been screaming his head off for days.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I
그래서 무역품 하나가 리젠되는 데는 24시간, 정확하게 하루가 딱 걸린다는 걸 알았고요.
eat his cart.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 무역품이 다른 마을에서 얼마에 팔리는지 무역품 시세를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무역품 시세를 알아볼 겁니다. 하나씩 체크를 하러 다닐 거예요.
I'll head south as soon as I sell my wares. Away from those heretics and this cursed county.
엠버, 부피, 네, 아르티아 조사 끝났고요. 스트롬캡 가겠습니다. 여기 국경에서도 무역품 팔죠.
I'm
모직, 도기, 도박. 이번에는 로데른 갔다가 그림미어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긴 루데른, 엠버 스파이스, 이 고기 두루마리 모직. 오케이. 이러면 6개 도시 전부 다 시세 조사가 끝났습니다. 표는 요렇게 짠 나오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느 루트가 가장 좋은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상 이 마을 6개의 구조가 가운데 2개 마을을 어떻게든 통과를 해야 되는 거미줄식으로 돼 있어서 원형으로 된 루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디를 거치더라도 가운데 마을을 거쳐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무역품의 재고가 내가 무역품을 소진하는 것보다 결코 빠를 수가 없어요. 24시간이니까 뺑뺑이를 돌 수 있는 루트는 찾기 힘들 것 같고요. 그러니까 게임을 막 시작했을 때는 스트롬캅에서 전부 사다가 코르티아에 전부 팔고, 코르티아에서 전부 사다가 스트롬캅에다 전부 팔아도 손해가 아닙니다. 초반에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다가 후반에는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리냐면, 코르티아에서 보석, 모피, 향신료를 사시고, 그리고 스트롬캅에서 모직, 도기, 호박을 사시고, 다음 머헤임에서 모피를 파신 다음에 향신료, 은, 두루마리 구입하시고 바로 고센버그로 달리셔서 고센버그에서 음식 버프를 전부 하시고 다 몰아 팔아버리는 식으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퀘스트나 시나리오 하시다가 돈이 좀 모자른다 하면은 다시 코르티아로 텔레포트 타셔서 코르티아에서 반복, 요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음식 버프는 어떻게 얻느냐? 브로커스 테이블은 여기 미드나잇 가든에서 팝니다. 이거 하면은 20%죠. 두 번째 음식 버프는 여관에서
You're the ones who got my cousin across the border.
시드 소세지를 팔아요. 시드 소세지는 구입 판매 가격을 10% 올려주고요. 브로커스 테이블은 구매 가격을 20% 깎아줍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여기서 아까 그리고 고센버그에서 둘 다 파니까요. 레시피를 구하시든 음식을 사시든 두 개를 구입하셔서 고센버그에서 둘 다 드시고 판매를 하시면 고센버그에서 물건을 사서 바로 되팔아도 손해가 안 나요. 물론 큰 이득은 아니겠지만. 자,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아르테스에서 고센버그까지 루트 한번 이동을 해서 얼마가 남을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르테스부터 시작할게요. 현재 가지고 있는 돈 5,780원입니다.
Oh, don't believe a word she says.
Come, come. Take a look at my wares.
This crook has been screaming his head off for days. I am this close to making him eat his car.
정확하게 데이 7에 0시 자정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루하고 15시간이 딱 걸렸네요. 그러면은 시간으로 따지면 39시간이 딱 걸렸습니다. 게임 시간으로. 마진은 4,000원 정도? 4,000원 정도고요. 중간중간 제가 음식도 사고 했기 때문에 음식도 사고 또 요리 먹은 값도 있죠. 용병단 임금도 나갈 거고요. 4,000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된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처음에 이제 게임을 막 시작했을 때 코르티아가 뚫리면 스트롬캅에서 사다가 코르티아에 파셔도 이득이고, 코르티아에 바로 사다가 바로 스트롬캅에 파셔도 왔다 갔다만 하셔도 이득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머헤임이나 고센버그가 뚫리면 코르티아에서 사고 스트롬캅에서 사고, 그리고 머헤임에서 모피만 팔고 전부 다 가지고 고센버그로 와서 음식 버프하고 전부 다 물건 산 다음에 다 털어버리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 또 퀘스트 한번 하다가 돈이 좀 모자란다 싶으면 다시 코르티아 가셔서 한번 쭉 가시고.